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저는 광산구 사회복지급식관리지원센터 영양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그림에 있는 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는지 아시나요?
자전거 같은데요. 바퀴에 음식이 많이 있네요.
네, 그렇지요. 자전거입니다. 그런데 그냥 자전거가 아니라 식품 구성 자전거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어떤 자전거지요?
식품 구성 자전거요.
네, 잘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은 저와 함께 식품 구성 자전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강 어르신께서 식품 구성 자전거를 타고 오셨네요.
네, 영양사 선생님. 그런데 자전거가 잘 움직이지 않아요.
건강 어르신께서 평소에 음식을 골고루 드시지 않고 좋아하는 음식만 드셔서 잘 움직이지 않는 것 같은데요.
골고루 잘 먹었는데.
그럼 자전거가 잘 달릴 수 있도록 건강 어르신의 식품 구성 자전거의 바퀴를 가득 채워보도록 해요. 식품 구성 자전거의 뒷바퀴는 식품군마다 하는 일이 다릅니다. 먼저 공유로 가보실까요?
네.
공유에는 감자, 고구마, 국수, 옥수수가 있고 또 무엇이 있을까요?
밥이요. 식빵이요. 떡이요.
네, 그렇지요. 여기 공유의 음식들은 몸에서 힘이 나게 해주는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저를 따라 말씀해 보실까요? 공유는 힘이 불끈불끈.
공유는 힘이 불끈불끈.
네, 이번에는 고기, 생선, 달걀, 콩류로 가볼까요? 고기, 생선, 달걀, 콩류에는 두부, 닭고기, 달걀, 새우, 콩, 오징어가 있고 또 무엇이 있을까요?
고기요. 생선이요.
네, 맞습니다. 고기, 생선, 달걀, 콩류의 음식은 어르신들의 몸의 근육을 만들어주고 면역력을 키워주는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저를 따라 말씀해 보실까요?
고기, 생선, 달걀, 콩류는 근육 빵빵, 면역 쑥쑥.
고기, 생선, 달걀, 콩류는 근육 빵빵, 면역 쑥쑥.
목소리가 작게 들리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고기, 생선, 달걀, 콩류는 근육 빵빵, 면역 쑥쑥.
고기, 생선, 달걀, 콩류는 근육 빵빵, 면역 쑥쑥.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채소와 과일로 가볼게요. 먼저 채소에는 가지, 버섯, 고추, 오이, 미역, 김치가 있습니다. 또 어떤 채소들이 있을까요?
양배추요. 당근이요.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과일을 보실까요? 과일에는 감, 포도, 귤, 수박, 복숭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과일들이 있을까요?
사과요. 바나나요.
네, 그렇지요. 채소와 과일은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따라 말씀해 보실까요? 채소와 과일은 변비 예방, 노화 방지.
채소와 과일은 변비 예방, 노화 방지.
이제 마지막으로 우유와 유제품을 보시겠습니다. 우유와 유제품에는 요구르트와 요거트가 있습니다. 우유와 유제품이 있는 바퀴를 채워볼까요?
치즈요. 우유요.
네, 잘 말씀해 주셨어요. 우유와 유제품은 우리 몸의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따라 말씀해 보실까요? 우유와 유제품은 뼈와 이가 튼튼.
우유와 유제품은 뼈와 이가 튼튼. 이제 식품 구성자 전거에 뒷바퀴가 가득 채워졌네요.
네, 골고루 음식을 드시면 뒷바퀴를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음식만 드시지 마시고 골고루 음식을 드시면 건강한 식품 구성 자전거를 만들 수 있으시겠죠? 마지막으로 자전거 앞바퀴에 물까지 채워주면 먹은 음식을 몸속에 흡수할 수 있게 하고 우리 몸에 나쁜 것들을 땀과 오줌으로 내보내줍니다. 물도 함께 잘 드실 수 있으시겠죠?
네, 영양사 선생님.
여기 계신 다른 어르신들도 건강 어르신처럼 음식을 골고루 드시도록 해요. 이번에는 식품 스티커들로 부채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채의 한쪽 면에 식품 종류별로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식판에는 건강한 음식을 채워 부채를 완성하도록 해요. 어르신들, 오늘 만드신 부채에 있는 것처럼 다양한 음식들을 골고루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